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어, 사월 이십구일 토요일, 어, 토요일날 벌어지는 느바 두 경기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경기 어, 골든스테이츠 대 새크라멘토 킹스, 네, 골든스테이츠의 홈 구장인 어, 체이스 센터에서 벌어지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경기인 레이커스 대 멤피스 경기, 네, 이것도 또 엘에이 홈에서 벌어집니다. 어, 만약에 여기서 새크라멘토와 멤피스가 지게 되면은 두 팀은 이제 짐을 싸게 됩니다. 아, 새크라멘토는 정말 한 십칠 년 만에 올라왔나요? 정말 힘들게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만약에 오늘 진다면, 예, 내일 진다면은 조금은 좀 아쉬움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바로 네, 오 차전에서 네, 골스가 아, 새크라멘토를 잡아내면서 어, 삼 승 이 패로 시리즈 우위를 가져갔고요. 이렇게 승자가 있으면 또 패자가 있겠죠. 아, 디에런 팍스는 손가락이 네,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스물네 점이나 넣었어요. 스물네 점이나 넣었는데 졌습니다. 아, 정말 어, 이게 전 개인적으로 한 번 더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경기는 볼 때마다 너무 명승부고 재밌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요새 이, 이번 시즌 플레이오프가 한 경기 한 경기 다 재밌습니다. 네, 뭐 재미가 없었던 경기가 없습니다. 이 세크라랑 골스 이 경기도 그랬고, 어, 마이애미의 지미 버틀러, 뭐 제가 좋아하는 지미 버틀러도 매 경기 거의 뭐 지미 조던 버틀러라 그러잖아요. 아, 그리고 제가 어저께 예, 저기 마이애미 육 배, 예, 마이애미 여섯 배도 <laughs> 맞았습니다. 뉴욕 이 점 오 배도 맞고, 네, 이렇게 역배도 이렇게 잘 맞고 있고, 그래서 계속 요새 쏘굿 쏘굿 뭐 올킬 뭐 이렇게 도장도 좀 찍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모든 어, 적중 좋은 성적이 다 느바에 몰빵되고 있는, 농구에 몰빵되고 있는 느낌입니다. 야구가 지금 좀 안 풀리고 있습니다. 자, 야구는 또 야구대로 해법을 좀 찾아보고요. 자, 이렇게 골스와 아, 새크라멘토의 경기 잠깐 이렇게 봤고, 자, 그리고 이제, 어, 멤피스가 홈에서, 음, 페덱스 포럼에서 기사회생을 했습니다. 삼 승 일 패로 밀리다가, 어, 요걸 이겨내면서 또 이 승 삼 패, 에, 레이커스 입장에선 또 삼 승 이 패 이렇게, 어, 기사회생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 경기는 전 개인적으로 레이커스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레이커스가 잘 못했습니다. 어, 끌려가기도 많이 끌려갔고, 음, 약간 좀 이게 좀 뭐랄까요, 저, 어, 딜런 브룩스의 그 빌런 브룩스 사건 이후로, 어, 이제 멤피스가 이제 확실히 좀 꺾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멤피스가 또 이제 다시 살아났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멤피스 같은 팀은 기세를 한번 타면은 또 쭉쭉 치고 올라가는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떻게 터질지 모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거두절미하고, 어, 골든스테이츠 대 새크라멘토, 레이커스 대 멤피스의 경기 두 경기 빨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정고자의 홈 극강인 골든스테이츠, 예, 체이스 센터로 왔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골든스테이츠가 홈에서 얼마나 무섭냐면은 최근 다섯 경기는 다 이겼습니다. 근데 예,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뭐 제대로 된 팀이 별로 없네요. 새크라멘토 빼놓고는요. 뉴올리언스, 샌안토니오, 오케이씨 뭐 이런 팀들 다 쪼아먹으면서 이겼고요. 자, 우리 세크라는, 아, 세크라는 좀 원정고자 같은, 어, 면모를 좀 보이고 있는데, 사실 요 사월 육일, 사월 십일 이 경기는 거의 그냥 내준 거잖아요. 네, 이미 뭐 삼 번 시드 확정을 했기 때문에 힘 뺄 필요도 없고 그래서 내줬는데, 그러다 보니까 원정에서 이긴 적이 없는 걸로 이렇게 지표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세크라와 골스의 최근 다섯 경기는요. 세, 세, 골, 골, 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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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골골골이죠? 골골골이 요번에 원정에서까지 승리를 해가서, 어, 삼 승 이 패로 골든스테이츠가 시리즈 우위를 조금 점하고 있고요. 시리즈 우위는 아니고 맞대결 우위입니다. 자, 골든스테이츠 홈 경기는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세크라 원정 경기는 뭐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 세크라가 많이 좀 판도가 좀 바뀌었습니다. 자, 뭐 야투율은 사십팔 퍼센트 대 사십칠 퍼센트. 골스도 야투율이 뭐 썩 좋은 것 같지는 않은, 않은 것 같은데, 네, 삼 점에서 차이가 좀 납니다. 삼 점에서 차이가 나고, 리바운드도, 와, 리바운드가 사십팔 개. 세크라처럼 높이가 좋은 팀이, 음, 리바운드가 <laughs> 골스보다도 낮은 건 조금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에프에프는 뭐 백오십이 대 백삼십이 차이가 좀 크게 납니다. 자, 골스 승 사이드가 나왔고요. 자, 맞대결 삼 승 이 패로 골스가 조금 앞서는데 맞대결의 득실 마진은 삼 점 차이가 납니다. 네, 골스 승리 사이드를 줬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네, 다 골스가 좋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 골스는요, 지금 삼 연승 달리고 있고 세크라한테 처음에만 졌습니다. 자, 그리고 세크라는 반대되네요. 아, 요거는 그냥 똑같습니다. 자, 요것도 역시 최근 다섯 경기도 골스 승리 사이드고 뭐 큰 차이가 뭐 난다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요렇게 첫 번째 경기 뭐 이거 완전히 골스 찍으라는 것 같네요. 자, 아, 그리고 제가 요거를 만들고 있는 시간이 아직 핸디나 이 언오버 조건값이 안 나와서 요거는 제가 해외 사이트, 해외 기준으로 이렇게 좀, 아, 추려봤습니다. 자, 뭐 해외에서는 마이너스 칠 점 오를 줬고 득실 마진은, 아, 득실 마진이 아니라 언오버 기준점은 이백삼십사 점 오 점을 줬습니다. 네, 근데, 음, 양팀의 득실 평균 값은 이백삼십사 점 오 점으로 똑같고요. 티비에스 값은 네, 십사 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그래서 요 경기는 네, 저는 골스 일반승에 골스 마엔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노란색으로 칠해진 요거는 프로토의 조건값이 나오면은 대시보드에 다 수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레이커스 대 멤피스의 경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커스는요. 레이커스도 최근에 홈에서 엄청 강합니다. 피닉스, 유타, 미네소타, 멤피스, 멤피스 다 홈에서는 다 때려잡았고요. 자, 반면에 멤피스는 원정 별로 좋지가 않아요. 네, 원정에서 밀워키 원정만 한번 잡아냈고, 뉴올리언스라든지 뭐 오케이씨라든지 뭐 이런 팀들한테 다 좀 덜미를 잡혔습니다. 멤피스가 이번에 이 번 시드였죠? 야, 멤피스도 뭐 이렇게 잘해놓고 어, 이렇게 또 꼬꾸라지기도 하네요. 자, 어, 맞대결은요. 레이커스, 멤피스, 레이커스, 레이커스, 멤피스. 삼 승 이 패로 멤피스가 조금 더 앞서고요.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력에서는요, 레이커스만 승리 사이드가 나왔습니다. 이게 괴물갈매기가 리바운드를 엄청나게 잡아대서 어, 리바운드 오십 개고요. 멤피스는 사십칠 개. 그리고 어시스트는, 어시스트가 릅탄이 있는데도 어, 레이커스 어시스트가 멤피스보다도 작습니다. 하긴 뭐 자모란트도 시야가 엄청 좋잖아요. 자, 그리고 어, 보시면은 음, 아, 자유투에서, 자유투에서 별 차이 안 나고, 어, 이에프에프도 별 차이 안 나고, 이렇게, 에, 레이커스 스탯이 조금 더 좋은데, 뭐 이렇게 아주 막 크게 좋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부분, 음, 잠깐만요. 제가, 네, 레이커스가 최근, 어, 홈 경기는 승리한다라고 했고, 자, 제가 지금 잠깐 지금 정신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아, 최근 맞대결에서는요, 득실 마진이 일 점 차이가 나네요. 아, 이거 맞대결은 정말 박빙으로 나옵니다. 자, 맞대결도 레이커스 승리 사이드가 나왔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이거는, 음, 멤피스가 좋은 부분들이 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디서인가 조금 조금 조금씩 삐그닥거리면서 뭐 전반적인 스탯은 레이커스 사이드가 나왔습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 보시면은요, 레이커스는 네, 멤피스한테, 아, 그쵸. 이게 게임 식스죠. 네, 게임 식스다 보니까 맞대결과, 어, 최근 다섯 경기가 똑같이 나옵니다. 네, 아, 삼 승 이 패고요. 어, 그리고 멤피스는 이 승 삼 패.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봐도 최근 다섯 경기도 네, 레이커스 승리 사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스탯은 뭐 맞대결이랑 똑같으니까 뭐 요거는 뭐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요 경기 티비에스 값을 열어보면은요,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아직 국내 조건 값이 안 나와서 제가 이걸 만들고 있는 시간이 예, 해외 기준으로 값을 한번 더 봤고요. 자, 핸디 조건은 네, 레이커스, 네, 레이커스가 십이 점 차이로 네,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음, 언오바는 조금은 좀, 음, 자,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자, 이래서 레이커스 일반승에 자, 레이커스 마이너스 사 점 오 핸디 승, 네, 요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네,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느바 시즌, 네, 일 라운드도 거의 다 끝났고요. 또 이제 이 라운드 시작될 텐데, 느바 시즌 마무리될 때 동안 토니볼 많은 또 관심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요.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